안녕하세요 여러분, 장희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즐겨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소개해보려고 해요. 셀카가 잘 나오는 저 장희령만의 꿀팁 일, 이, 삼 작은 얼굴 메이크업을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아임 corrector kit는 세 가지 컬러가 들어있어서 얼룩덜룩한 피부톤과 잡티, 다크서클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데요. 트러블 흉터 때문에 조금 칙칙해 보이는 부위에는 라벤더 컬러를 톡톡, 다크서클이 걱정된다면 망고 피치 컬러를 눈 밑에 톡톡 발라주세요. 간혹 피부에 트러블이 생길 수 있는데 트러블에는 베이지 컬러를 바르면 효과적으로 커버할 수 있어요. 간편한 스틱 파운데이션으로 빠르게 피부를 정돈할게요. 이 모찌모찌한 블렌딩 퍼프로 두드려가며 펴발라주는데 퍼프를 물에 적셔서 사용하면 촉촉한 물광 피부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제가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contouring 단계예요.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차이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꼭 잊지 않고 챙기는 편이에요. 아임 멀티스틱은 피부 온도 위에서 부드럽게 녹아들기 때문에 얼굴 외곽 라인을 따라 쓱 그려준 후 손이나 브러쉬, 퍼프로 싹 펴주면 아주 자연스럽게 작은 얼굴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코에 숫자 일을 쭉, 볼에는 숫자 이를 쓱, 페이스 라인을 따라 숫자 삼을 그려주세요. 이 상태에서 퍼프나 손, 브러쉬 등으로 싹 펴주면 어때요? 얼굴이 정말 작아졌죠? 코가 높아 보이려면 코에도 쉐딩을 해주세요. 눈썹 앞머리 부분부터 콧방울 윗부분까지 발라주는데요. 이때 저는 요 네 번째 손가락을 사용해요. 확실히 코가 더 높아 보이죠? 아이섀도우는 가볍게 음영감만 넣어주는 정도로 발라요. 베이지 컬러 섀도우를 넓게 펴바르고 브라운 컬러 섀도우를 쌍꺼풀 부분과 아이 홀 부위에 블렌딩 해줄 거예요. 아이라인으로 점막을 채워주고 속눈썹도 풍성하게 컬링 해주세요. 가을이니까 딥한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즘은 벨벳처럼 보송보송한 매트 립에 손이 잘 가더라고요. 두 가지 컬러로 레이어드 해줄 건데요. 먼저 마이 디어 컬러를 입술 전체에 발라주고 조금 더 딥한 마이 프레셔스 컬러를 입술 중앙을 중심으로 물들이듯 조금만 발라주세요. 어때요? 엄청 간단하죠? 일, 이, 삼 작은 얼굴 메이크업으로 누구나 얼굴이 작아질 수 있으니까 셀카 찍기 전에 꼭 따라해보세요.